사장님들한테 많이 플러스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일하다가 노동자가 다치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책임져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책임져 주는 거에 대한 보험 제도가 생긴 게 사실 산재보험인 거죠.
안녕하세요. 라이더 유니온 사장님을 위한 산재편입니다. 지금 오늘은 특별히 라이더 유니온 자문 노무사이자 손해사정사이신 최승현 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승현 노무사입니다.
이 산재, 이 사장님을 위한 제도라고 하는데 왜 사장님을 위한 제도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노동자를 위한 제도 아닌가요?
사실 사장님을 위한 산재 정도는 약간 생소하긴 하지만 사장님들한테 많이 플러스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일하다가 노동자가 다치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책임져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책임져 주는 거에 대한 보험 제도가 생긴 게 사실 산재보험인 거죠.
그러면은 이 산재보험을 사장님이 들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일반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산재보험이 의무입니다. 만약에 사장님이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았다. 근데 노동자가 다쳤다. 그러면은 그 노동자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받은 보험급여의 2배를 배상을 해야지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사장님이 산재 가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라이더가 배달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 사장님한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네. 라이더는 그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급여를 받게 되고요. 그 받은 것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사장님한테 구상권을 행사해서 보험급여의 50%를 추징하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이 라이더가 치료비와 일을 하지 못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1,000만 원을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받게 된다면,
네네. 그러면 사장님한테 500만 원을 달라고 하게 되겠죠.
그러면 사장님은 무조건 가입하시는 게 좋겠네요.
무조건 가입하는 게 유리하죠. 네. 그런 위험 부담이 있는 거죠. 네.
만약에 가입하지 않았을 때,
네.
예를 들어서 근로복지공단에서 노동자가 아니다고 했을 때 노동자가 소송 같은 것도 할 수 있나요?
노동자가 소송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런 소송 같은 것을 해갖고 크게 다친 경우에서는 그 소송 가액이 예를 들어서 민사 손해배상으로 1억 정도다.
네.
근데 거기에서 산재에서 받은 것이 한 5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사장님 같은 경우는 5천만 원에 대해서만 이제 책임을 지게끔 되는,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만약에 소송을 한다 하더라도 보험이 있기 때문에 사장님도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산재보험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이제 사회보험이고 우리나라 사대보험 중에서도 제일 먼저 만들어졌어요.
음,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사업주에 대해서도 산재보험이 점점 점점 넓혀지고 그런 것은 공적인 보험으로 보호를 해주려고 하는 것이고, 그랬을 때 이 공적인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유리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음. 네. 최근에 저한테 이제 그 라이더 배달 대행사 차린다고 그럼 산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상담 전화 되게 자주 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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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자주 저한테 묻는 말이 뭐 이렇게 좋은 꼭 해야 되는 제도인데 왜 지금까지 내가 일했던 곳에서는 한 번도 하지 않았냐.
네, 네, 네.
사장님들이 이렇게 산재를 싫어하는 이유가 뭘까요?
산재에 대해서 좀 기피하는 현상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실 산재하면은 회사가 사장이 많이 피해를 보겠다 이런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 산재라는 것이 사용자 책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보험이거든요.
음,
그래서 가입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렇습니다.
음,
사실 심지어 저도 그 노무법인 3을 운영하는 대표인데요.
음, 음.
저도 중소기업 사업주로 해갖고 산재보험 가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사장님도 보험 가입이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사장님이 일을 하다가 뭐 사무실에서 걷다가 뭐 넘어지고 이럴 때도 이제 산재 보험이 가능하다는 거.
아, 맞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배달 대행을 만약에 운영하겠다라고 하면은 본인에 대해서도 가입하고, 그리고 이제 같이 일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가입하고 그러는 걸 좀 권해드립니다, 저는.
음, 음, 음. 그러면은 산재가 그 보험을 이제 들었을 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이 이 자동차 보험과 산재 가입이 이제 중복되냐? 그러면 사고가 났을 때 산재를 신청해야 되는지 오토바이 보험이라든지 자동차 보험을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묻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그 두 가지 다에 대해서 신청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음,
근데 중복해갖고 같은 내용에 대해서 계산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다른 거죠.
음,
일단 자동차 보험 개념이랑 산재보험 개념이 좀 다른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하나는 자동차 보험은 과실을 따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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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 몇 대 몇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산재는 과실을 전혀 안 따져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아,
그리고 자동차 보험은 대인이 있고 그 대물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산재보험은 사람에 대한 것만 하는 거예요.
음,
자동차 사고가 나고 사람은 전혀 안 다쳤다. 그럼 무조건 자동차 사고인 거죠.
음, 음, 음,
일단 거기까지 하고 그 다음 얘기를 또 나아가 보면요.
음,
자동차 보험이든 산재보험이든 사람이 다친 거에 대한 손해거든요.
네.
이 손해와 관련돼 가지고는 세 가지로 좀 나눠요.
음,
하나는 적극적 손해.
음,
적극적 손해는 뭐냐 하면은 그 치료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어떻게 뭔가 물건들이 손해가 나거나 이런 것이 적극적 손해거든요.
음,
이 적극적 손해와 관련돼 갖고 산재보험에서도 적용이 되고요. 자동차 보험에서도 적용돼요. 이중으로 적용은 안 돼요.
음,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는 소극적 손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소극적 손해는 뭐냐? 사고가 났기 때문에 다른 일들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조금 손해가 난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자동차 사고가 나갖고 입원해 있는 기간에 회사를 다니면은 월급을 받았을 텐데 회사를 못 갔기 때문에 월급을 못 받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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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내가 사고가 나갖고 팔이 이쪽이 그 잘리거나 아니면은 팔이 움직이는 게 장애가 생겨갖고 그 노동 능력이 상실됐다.
음,
이런 것이 이제 소극적 손해거든요.
음,
이 소극적 손해와 관련돼 갖고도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하는 게 있고 산재에서 보상하는 게 있어요.
음,
근데 이 보상하는 기준들이 다른 거죠.
음,
그러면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여기에서 우리는 그 조금 더 유리한 쪽에 있는 것들을 보상받을 권리가 있는 것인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자동차 보험에서 내 과실이 얼만큼 큰지 이런 거 여부를 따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한 가지 세 번째 게 있어요. 세 번째는 위자료거든요.
음,
위자료는 그 산재에서는 위자료가 없어요.
음,
근데 자동차 보험에서는 위자료가 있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적극적 손해라고 하는 거는 치료비를 이해하면 될 것 같고, 소극적 손해라는 거는 이제 휴업급여, 장애급여, 장애가 생겼을 때.
네, 예. 휴업급여, 장애급여. 예, 예.
근데 위자료는 이제 정신적인 위자료 같은 거, 이거를 각각 합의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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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과실 비율이라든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라이더 유니온으로 사고 났을 때 이제 상담을 하시면은 변호사님과 노무사님, 손해사님이 같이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산재보험을 이제 들어야 되긴 알겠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러면 금액이 얼마인가가 중요한데 제가 살펴봤어요.
네네. 예. 네. 네네.
이제 배달 대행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특수고용 형태 종사자로 이제 산재에 가입할 수 있는데 퀵서비스 밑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네. 예. 예, 예, 예.
네, 여기에 보니까 이게 실제 소득이 아니라 장관이 정하는 소득에 거기서 곱해가지고 이제 보험료를 산출하는데 여기 좀 비현실적이에요.
그렇죠. 노동부 장관이 고시하게끔 돼 있죠. 예. 예.
제가 보니까 145만 4천 원 월소득이, 배달 대행 같은 경우는 최소한 300에서 500, 600까지 버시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145만 4천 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달에 내야 될 그 산재 보험료가 31,260원. 그런데 이 특수고용 형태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이걸 다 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절반씩 내는데, 그러면 사장님이 한 사람의 기사한테 내야 할 돈이 15,630원, 기사가 내야 할 돈이 15,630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낮은데 이러면은 휴업급여도 좀 적게 받을 수 있고, 근데 좀 비용이 좀 적어가지고 가입할 때 부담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네. 네, 맞아요.
왜 이렇게 좀 비현실적인 거죠?
지금 특수형태 종사자 같은 경우는 노동부 장관이 고시한 임금을 평균 임금으로 하게끔 돼 있거든요.
네.
2008년도에 처음 이게 시행됐어요. 근데 지금까지 딱 한 번 인상됐어요.
2008년. 2008년에 정했는데 한 번 인상했다고요?
예, 딱 한 번 인상됐고 그 계속 유지되는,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에 전혀 이제 그 반응하지 못하는 물가 상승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사실 있을 텐데 그런 문제가 있죠.
당장에는 일단 15,000원 정도니까 부담이 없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실질로 이제 보장받는 게 낫게 되니까 이게 좀 고민이 되긴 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재 보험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바뀌어야지 이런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이제 마음 놓고 가입할 수 있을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특수고용 노동자 관련돼 갖고는 일단 두 가지 생각이 드는데, 하나는 그 보험료를 반반 부담하는 부분들을 그 100% 사용자가 부담을 하든가 아니면 정 안 되면 뭐 8대 2, 7대 3 정도라도 이렇게 해야지 노동자들이 가입할 동인이 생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적용제외 신청 이 부분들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그래야지 실질적인 치료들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사실 근본적으로는 지금 시대가 좀 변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이 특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산재, 그리고 근로기준법, 그리고 노동조합법 여기까지를 전체를 다 아울러서 적용이 돼야지 되는 거고, 그래야지 노동을 하는 사람들 모두에 대한 보장으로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라이더 유니온은 배달대행 사장님을 대상으로 산재 가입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라이더 분들이라든지 사장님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가서 이 산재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게 가입을 잘 안 하다 보니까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너무 당황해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교육도 하고 같이 근로복지공단에 가서 가입하는 것도 같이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리면, 산재보험이나 사대보험 이게 행정적인 거에서 되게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부담도 되고 그렇지만, 일하다가 다치거나 죽거나 이런 일들이 주변에서 발생했을 때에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니면 해결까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소규모 사업장들 이거 산재가 몰랐어요 뭐 이렇게, 근데 법이 모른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배달을 하는 것 자체는 되게 위험한 게 많이 있는 거고, 그랬을 때에 산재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자동차 보험은 당연히 가입하는 거겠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보장을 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산재보험 이외에도 건설 현장 이런 곳에서는 사실 근재보험 이런 것까지도 가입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일하는 곳이 어느 정도로 위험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안전을 중시하는 것도 있고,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의 상황을 대비하는 것들도 같이 꼭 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